아동보호사건 송치라는 결정을 검찰에서 받은 분들이 도대체 이 아동보호사건 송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합니다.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아동보호사건 송치라는 결정을 검찰에서 받은 분들이 도대체 이 아동보호사건 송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합니다. 아동보호사건 송치라는 것은 경찰, 검찰 수사 때 아동학대 혐의로 수사받던 보육교사 선생님 혹은 부모님 등이 검사가 판단했을 때 이것을 아동학대로 유죄 판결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간단한 교육 같은 것을 내릴 필요는 있다라고 판단됐을 때 형사법원에 아동학대죄로 정식 기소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법원 아동보호재판부에 아동보호사건으로 처리해달라고 넘기는 절차를 아동보호사건 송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가벼운 교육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아동보호사건 송치 대상이 누가 됐냐에 따라서 그 의미는 매우 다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약에 친부모가 아동보호사건 송치 처분을 받아가지고 결국 나중에 아동보호 처분을 받는다 했을 때, 만약 이 친부모가 외국에 아이를 데려가면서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취득하려고 할 때는 친부모가 국내에서 아동보호 처분을 받은 전력이 문제가 돼서 외국에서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취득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친부모라 할지라도 만약에 이 친부모의 신분이 학교 교사라든지 공무원이라든지 공적 신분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은 아동보호 처분을 받는 것만으로도 강력한 징계 절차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보육교사가 아동보호 처분을 받는다면은 아동보호 처분만으로도 보육교사 자격이 정지되는 등의 불이익도 있을 수 있고, 아까 학교 선생님과 보육교사는 조금 다르긴 하죠. 학교 선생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동보호 처분을 받으면 중징계에 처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친부모가 아동보호 처분을 받는다 할지라도 이 친부모 상호 간에 이혼 소송이 진행 중이거나 향후 이혼할 가능성이 있는 부모라면은 아동보호 처분을 받은 쪽은 이혼 절차에서 재산분할, 위자료, 양육권, 양육비 등에서 매우 불리한 입장에 놓이게 됩니다. 물론 경찰 단계, 검찰 단계에서 중대한 아동학대 사건으로 다뤄졌다면은 아동보호 사건으로 송치된 것만 해도 매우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적어도 아동학대 유죄 판결을 받을 가능성은 현저히 낮아졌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친부모라든지 외국 이민이나 유학 등을 계획하고 있는 부모라든지 이혼 소송 중인 친부모라든지 공무원이라든지 교사라든지 이런 신분을 가지고 계신 분 등은 아동보호사건 송치 처분이 내려졌다 하더라도 향후 재판에서 아동보호사건 송치 처분 이후의 아동보호 재판에서 불처분 등을 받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